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한 칸 걸침에 치받고 막는 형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치받고 막는 형태는 사실은 요즘은 바깥쪽으로 막는 형태를 좀 더 많이 두는데요. 이 치받고 막는 형태가 그리 나빠서 안 둔다기보다는 일종의 유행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인공을 찍어보게 되면 치받는 수가 꼭 그렇게 악수라고 보기는 힘든데요. 치받고 막았을 때 이것은 사실 굉장히 오래된 정석으로 인간들에게도 그 전에 그 기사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정석들이 있었습니다. 흑이 뻗고 단수치고 잇고 호구치는 형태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곳을 밑으로 빠져서 밀고 날일자를 두는 형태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잇고 뛰는 형태, 그리고 이곳을 뻗고 물론 이렇게 눈사태형 정석들도 있었는데 인공지능은 이 기존의 정석들을 그렇게 부정하진 않습니다. 비슷비슷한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만 인공지능은 조금 더 좋은 수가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큰 눈사태 정석에서 인공지능이 이야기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큰 눈사태 정석이란 흑이 한 번 더 뻗고 백이 밀고 끊어가는 형태입니다. 이 밀고 끊어가는 형태로 밑으로 단수치고 호구치는 것이 보통이고요. 이렇게 두게 된다면 쌍방 호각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백이 밀어가는 것은요, 사실은 백이 그렇게 좋은 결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흑이 젖히고 끊고 뻗게 되는데요. 여기서 흑이 기존에 이렇게 밀어가는 수도 있고 바깥으로 밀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정석들도 인공지능은 둘 다 둘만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끊고 막고 뻗고 이렇게 두어가는 정석들, 혹은 이쪽으로 꼬부리고 이런 정석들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보다는 조금 더 좋은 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그래서 인공지능이 보여주는 수는요, 여기서 백이 밀고 끊고 뻗었을 때 이곳을 바깥으로 꼬부린 다음 백이 끊을 때 나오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둘 수 있는 수는 이곳을 단수치고 뻗고 밀어가는 수가 되겠습니다. 이 단수치고 밀어가는 수는요, 지금 이제 이거는 102점을 잡을 때 시간이 많이 걸려요. 흑이 계속 기다가 결국은 이 한 점을 움직여서 싸우게 되는 변화가 나오는데, 이게 지금 움직여서 싸울 거니까 이 배경이 상당히 든든합니다. 그래서 이런 든든한 배경이 없다면 흑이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 배석을 잘 보고 둬야 합니다. 자, 백은 여기서 아래를 뻗고요. 흑도 지금 막히면 즉사기 때문에 밀어야 됩니다. 이곳을 뻗었을 때도 계속 밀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백이 아래를 뻗었을 때 흑이 손을 빼고 싶지만 백이 이곳을 막았을 때 뒤수상전이 오히려 흑이 불리합니다. 흑이 지금 이곳을 붙여가는 것은 백이 이곳을 하나 끊어두고 찌르고 단수치고 먹여치고 뻗게 된다면 지금 끊어둔 수로 인해서 흑이 단수, 단수를 칠 수가 없습니다. 흑이 잡혔죠. 자, 그래서 흑은 지금 귀에 백이 굉장히 질기기 때문에 계속 밀어야 합니다. 여기서 백도 지금 이제 흑이 이 선을 계속 기었기 때문에 이곳을 잡아두는 것은 흑이 젖혔을 때 이 젖히는 수가 지금 나가는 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보시면 이 선을 기는 수를 그렇게 거부감을 느끼지 않는데 이 선을 기었음에도 불구하고 흑의 실리가 상당히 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은요 이곳을 뻗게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흑도 여기서 이제는 길만큼 기었으니까 한 점을 뻗어서 나오게 됩니다. 참 이게 그 이전의 기사들은 이 선의 기는 수를 굉장히 싫어했기 때문에 이런 정석이 나올 리가 없는데 인공지능 다운 수법이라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백도 상당히 두텁기 때문에 한 번 더 뻗습니다. 한 칸에 뛰는 것보다는 지금 급소를 맞더라도 좀 더 적극적으로 두는 거고요. 흑은 하나 치중을 간 다음 밀어갑니다. 이게 지금 미는 수들을 언제까지 미느냐 사실은 기억을 하려면 이곳의 사활을 알아야 되는데 이곳을 그냥 막아가는 것도 백이 막는 게 선수가 돼서 흑이 좋지가 않아요. 흑이 손을 뺀다면 백은 이곳을 끊고 단수 막아서 흑이 치중을 가야 되는데 이거를 막고 막을 때 단수를 치게 된다면 흑이 상당히 곤란합니다. 지금 쳐서 패밖에 안 되죠. 게다가 패를 치면은 따면서 이곳 일선에 단수가 생기기 때문에 패도 잘 못해요. 그래서 흑은 지금 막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미는 겁니다. 즉 이 선에 백이 막는 게 선수가 안 될 때까지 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백은 여기서 뻗고 흑은 막게 됩니다. 자, 이 형태는요. 일단 흑이 이 선을 이쪽 아래쪽에서 5번, 오른쪽에서 3번 기었습니다만 어찌됐든 잡아서 20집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20집 밖이기 때문에 만약에 백이 예를 들어서 중앙에 막 이런 걸 씌웠는데 막 석점이 죽어요. 이러면 당연히 백이 좋은 결과가 되는데 지금 이 형태는 흑이 백과 싸우는데 전혀 뭐 불편함이 없습니다. 지금 누가 주도권을 잡았는지도 의문이고요. 이런 데를 뛴다고 하더라도 흑이 같이 뛰어나왔을 때 나가다 보면은 같이 나가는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이 아주 약간 좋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 그래서 이렇게 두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이게 지금 두 칸이 띄어져 있는 것도 굉장히 든든합니다. 인공지능이 두 번째로 추천해 주는 방법은 이곳을 백이 끊었을 때 단수를 친 다음 뻗을 때 젖혀가는 겁니다. 이 젖혀가는 수의 뜻은요, 백이 뻗기 전에 이곳을 단수를 치고 싶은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단수를 치게 된다면 백이 막았을 때 하나 밀어두고 막겠죠? 흑이 곤란합니다. 흑이 이곳을 뻗는 것은 백이 탈출은 안 되지만 5점을 잡았을 때 이거는 백의 실리가 크겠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젖혀가는 것도 끊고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계속 쳐서 나간다면 흑이 곤란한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흑은 젖혀서 수순을 바꾼 거죠. 백이 두는 것 따라서 하변을 나가겠다는 뜻이고요. 백이 여기서 잇게 된다면 흑은 하나 젖히고 젖혀가게 됩니다. 기존에 지금 이제 젖혀놓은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젖히고 젖힐 여유가 생겼고요. 백은 하나 단수 하나 쳐두고 뻗게 됩니다. 상당히 복잡한데요. 흑도 여기서 이쪽에서 꾸물꾸물 거렸다가는 지금 바로 여기가 잡히기 때문에 이곳을 밀어야 돼요. 그럼 백은 끊고 잇고 축으로 잡고요. 지금 축으로 잡는 것을 막는 것은 흑이 뻗기만 하더라도 여기 씌우는 것과 두 점 잡히는 것이 막폭이기 때문에 백이 곤란합니다. 그래서 백은 축으로 잡고 따고, 흑도 막혔다가는 지금 뭐 선수기 때문에 나와야 되고, 백은 계속해서 뛰고 뭐 뛰거나 뻗으면서 전투가 되는데요. 아까 형태와 흡사합니다. 지금 흑이 생각보다 실리가 제법 크고요. 중앙이 그러면 백이 주도권을 가져야 되는데 백이 중앙에서도 비슷비슷한 전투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약간 우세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백은 잇지 않고 뛰는 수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흑은 이때 단수 하나 쳐두고 밀고 밀어가게 됩니다. 백이 뻗어야 하는데 흑이 이제 뻗어갑니다. 백은 물론 밀고 단수까지 선수고요. 막는 것까지 선수를 탄 다음 끊어 잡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은 흑은 손을 빼고 여기까지 갈림이 되는데요. 흑이 현재 집이 다 놓고 따야 되기 때문에 한 20집 정도 됩니다. 백도 중앙의 자세가 좋죠. 하지만 흑이 일단 뻗어나온 머리가 기분이 좋고 중앙 쪽에는 뭔가 이런 단수 혹은 이런 치중 같은 활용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 역시 흑이 아주 약간 우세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흑이 뻗을 때 사실은 인공지능은 여기서 큰 눈사태 정석을 이렇게 밀어가는 것에는 약간 부정적이고 단수치고 있고 호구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